할렐루야, 홍콩에서 사역 중이신 윤은정 선교사의 선교 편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저는 홍콩의 눈물을 보며 같이 울고 어둠이 덮이지 않도록 예수의 빛을 비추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첫 번째로 기억나는 사역으로 닭장과 같은 집에서 살고 계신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그분들의 집을 소독해주는 사역을 했습니다. 저희에게 영어 코너를 할 수 있게 문을 열어준 링난 대학교 사람들과 함께 사역할 수 있었습니다. 전문적으로 LED 빛을 통해서 집의 균을 죽이는 역할을 하는 도구를 들고 다녔습니다. 그 전구 세트를 들고 세 개조로 나눠서 여러 곳을 다녔습니다. 그날 만난 한 할아버지는 기독교인이 아니라서 큰 소리로 기도는 못했지만 찾아오는 이가 거의 없는 할아버지에게 우리는 정말 기쁨의 존재였기에 할아버지는 마음의 문을 열고 가슴에 담고 있는 말을 많이 하셨습니다. 할아버지가 한 말 중에 가슴 아팠던 말은 죽음을 기다리면서 살고 있고 소망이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할아버지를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할아버지께서 절망이나 후회로 삶을 마감하지 않고 예수님을 만나 새 희망을 가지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홍콩의 근황은 이렇습니다. 코로나 전에 있던 시위가 다시 일어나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상황이 좋지 못해 사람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합니다. 뉴스를 보실 때마다 함께 기도해 주세요. 감사하게도 홍콩의 코로나는 떠나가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예전처럼 사무실에 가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욱 감사하게도 여름 캠프 중 드림 캠프가 열릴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아 행복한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무대에서 할 춤을 만드는 것과 아이들이 대사를 해야 할 부분들을 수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창조적인 생각들로 잘 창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지난달에 하나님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준 교훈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생각에서 오는 거짓의 영을 끊어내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 자신의 속에서 올라오는 생각은 불만, 질투, 시기, 분노 등 여러 가지 죄의 속성에서 비롯된 생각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것들이 올라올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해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지금도 계속 이겨내려고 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특히 내 속에 있는 생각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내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홍콩의 혼란과 함께 제 속에서도 혼란이 계속적으로 찾아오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내야 하는 것처럼 혼란한 도시를 향해서도 예수 이름을 부르짖어야 함을 잊지 않게 해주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늘 읽고 기도해주는 분들이 있기에 힘이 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이 복된 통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